대한민국 음악 장르의 변화 추이는 한국의 역사, 문화, 경제적 변화를 반영하며 다양한 음악 스타일이 시대에 따라 변모해왔습니다. 아래는 각 시기별로 대한민국 음악 장르의 주요 변화와 특징을 정리한 것입니다. 일. 천구백오십 년대 전쟁과 이후의 영향. 어. 전쟁 후 복구와 대중가요. 트로트. 일본 엔카의 영향을 받아 형성된 트로트는 천구백오십 년대 후반까지 큰 인기를 누렸습니다. 민요와 가곡. 한국 전통 민요와 서양 가곡의 영향을 받은 노래들이 대중화되었습니다. B. 팝음악의 등장. 미국 팝음악. 한국 전쟁 후 미군을 통해 소개된 미국 팝음악이 젊은 층 사이에서 인기를 끌기 시작했습니다. 이. 천구백육십 년대 경제 성장과 음악의 발전. 어. 대중가요의 황금기. 트로트의 발전. 나훈아, 이미자 등 트로트 가수가 등장하며 트로트가 전성기를 맞이했습니다. 발라드의 등장. 감성적인 발라드 곡들이 인기를 얻기 시작했습니다. B. 록 음악의 도입. 그룹 사운드 벤처스의 영향을 받은 그룹 사운드가 유행하며 키보이스, 신중현과 엽전들 같은 밴드가 등장했습니다. 삼. 천구백칠십 년대 저항과 실험의 시기. 어. 포크 음악의 부흥. 포크 음악. 서정적인 가사와 멜로디가 특징인 포크 음악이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양희은, 김민기 등 대표적인 포크 가수가 활동했습니다. B. 록 음악의 발전. 한국 록의 황금기. 신중현과 같은 아티스트들이 주도한 한국 록 음악이 발전했습니다. 헤비메탈과 프로그레시브 록, 다양한 록 음악 스타일이 도입되었습니다. 사. 천구백팔십 년대 대중음악의 다양화. 어. 발라드와 디스코의 인기. 발라드 이문세, 조용필 등의 발라드 곡들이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 디스코 보니 엠 등의 디스코 음악이 유행하며 한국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B. 신스팝과 댄스 음악. 신스팝. 전자음악의 발달로 신스팝과 같은 장르가 유행했습니다. 댄스 음악. 댄스 음악이 클럽과 대중 매체를 통해 확산되었습니다. 오. 천구백구십 년대 K-팝의 등장과 글로벌화. 어. 아이돌 문화의 형성. 아이돌 그룹 서태지와 아이들, H. O. T, 젝스키스 등 아이돌 그룹이 등장하며 K-팝의 기틀을 마련했습니다. 힙합과 알앤비. 듀스, 드렁큰 타이거 등 힙합과 알앤비 음악이 인기를 얻기 시작했습니다. B. 대중음악의 다양화. 록과 메탈. 크래쉬, 시나위 등의 밴드가 활동하며 록과 메탈 장르가 성장했습니다. 발라드 김건모, 박정현 등 발라드 가수들이 활동하며 발라드의 인기가 지속되었습니다. 육. 이천 년대 디지털 음악의 시대. 어. K-팝의 세계화. 한류 열풍. 보아, 동방신기, 빅뱅, 소녀시대 등의 아이돌 그룹이 글로벌 무대에서 활동하며 K-팝이 세계적으로 알려지기 시작했습니다. B. 다양한 장르의 융합. 크로스오버 음악. 다양한 장르가 융합된 크로스오버 음악이 인기를 끌었습니다.
인디 음악 인디 음악 씬이 활성화되며 다양한 음악적 실험이 이루어졌습니다. 칠. 이천십 년대 이후 글로벌 K-팝의 도약. 어. 비티에스와 글로벌 K-팝. 비티에스 방탄소년단이 세계적으로 큰 성공을 거두며 K-팝의 글로벌 영향력이 극대화되었습니다. 다양한 아이돌 그룹 블랙핑크, 엑소, 트와이스 등 다양한 아이돌 그룹이 글로벌 시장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B. 디지털 스트리밍의 영향. 스트리밍 플랫폼 멜론, 지니, 스포티파이 등의 스트리밍 플랫폼이 주요 음악 소비 채널로 자리 잡았습니다. 소셜 미디어 유튜브, 틱톡 등 소셜 미디어를 통해 새로운 아티스트와 음악이 빠르게 확산되었습니다. 결론. 대한민국 음악 장르는 시대와 함께 변화하며 다양한 스타일과 형태를 발전시켜왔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의 전통 가요와 트로트에서 시작해 천구백구십 년대의 K-팝 형성과 이천 년대 이후의 글로벌 확산까지 한국 음악은 끊임없이 진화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대한민국 음악은 글로벌 무대에서 더 많은 변화를 거치며 발전할 것으로 기대됩니다.